2회 말 한 점차 리드를 지키고 있는 밴드 오브 브라더스. 아가리파이터스 투수는 여전히 수레발. 밴드 오브 브라더스 선두타자 김준겸. 오늘 첫 타석은 볼넷으로 출루했습니다. 수레발 투구 쳤습니다. 투수 앞 땅볼. 수레발 잡아서 1루로 뛰어갑니다. 김준겸 투수 앞 땅볼로 아웃. 원아웃. 타석에는 2번 타자 이정호. 첫 타석은 볼넷 출루 쳤습니다. 빗맞은 타구 2루수 배지팽 앞에 떨어집니다. 배지팽 1루 송구. 영견마 잡아내며 1루 포스 아웃. 두 타자 연속 범타로 투아웃. 타석에는 3번 타자 김지만 첫 타석에 자칭 이브리거 윤계산을 상대로 2루타가 있었습니다. 볼 빠집니다. 볼넷을 얻어내는 김지만 또다시 출루에 성공합니다. 2사 주자 1루. 타석에는 4번 타자 박규현. 첫 타석은 몸에 맞는 볼 쳤습니다. 그러나 1루수 영견마 캐치. 곧바로 베이스터치 아웃. 3아웃 잔루 1루. 영견마 수비 좋았습니다. 어려운 타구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수비할 때는 빠따 안 들고 하거든요.
그럼 글러브로 타격을 하면 어떨까요? 3회 초 6대5 한 점 차로 지고 있는 아가리파이터스 선두타자는 제이서. 첫 타석은 2루타. 투수 김호중 와인드업 쳤습니다. 그러나 2루수 앞 땅볼. 2루수 이정호 여유있게 잡아서 1루 포스 아웃. 이전 이닝에서 실수를 조금이나마 만회합니다. 원아웃. 타석에는 윤계산. 첫 타석은 1루수 실책으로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김호중 와인드업 쳤습니다. 우중간을 가르는 타구. 윤계산 여유있게 2루까지. 자칭 이브리거다운 2루타. 갑자기 외야가 긴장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코니윤도 긴장합니다.
타석에 영견마가 들어섰기 때문이죠.
타석의 영견마. 첫 타석 1루수 플라이. 그러나 맞으면 홈런 쳤습니다. 투수 옆을 꿰뚫는 총알 같은 타구. 게다가 중견수 글러브 맞고 튕깁니다. 2루에 있던 윤계산 여유있게 홈인 1타점 동점 적시안타. 영견마가 해줍니다. 타석에는 루루찍. 아직까지 파워리그에서 안타를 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은평리그에서 브래드와 경쟁하다가 패배를 했죠.
막판에 제가 대역전극을 펼치며 승리했습니다.
스윙 삼진 아웃, 투아웃. 타석에는 배지팽. 첫 타석은 2루수 플라이아웃 쳤습니다. 3루수 잡았다 놓치고 왕년 100m 11초. 세이프. 발이 떨어졌습니다. 2사 주자 1, 2루. 타석에는 광파리. 투수 폭투로 주자 2, 3루. 득점 찬스. 김호중 와인드업 쳤습니다. 그러나 유격수 정면. 광팔이 빠릅니다. 세이프. 그 사이 영견마 배지팽 홈인 투아웃이라 이미 스타트를 끄는 주자들 모두 들어왔습니다.
광파리가 빠르다는 걸 유격수가 간과했네요.
느린 화면 보시겠습니다.
애매하네요.
그래도 심판이 세이프라면 세이프겠죠. 역전을 허용한 밴드 오브 브라더스. 투수 교체됩니다. 바뀐 투수는 정재일. 타석에는 동동구. 오늘 2타수 1안타. 당연히 광팔이는 도루 성공. 동동구 쳤습니다. 1루 선상을 타고 가는 타구 페어입니다. 발빠른 광팔이 여유있게 홈인. 동동구는 여유있게 2루까지. 오늘 2루타만 2개째. 투아웃 이후 연속 득점으로 스코어는 9대6. 타석에는 수레발. 오늘 안타 없습니다. 투수 정재일. 쳤습니다. 내야 높이 뜬 타구. 아웃. 3회 말 아가리파이터스 마운드는 여전히 수레발이 지키고 있습니다. 밴드 오브 브라더스 선두타자는 황규인. 오늘 교체 출전으로 첫 타석입니다. 포수와 사인 교환을 마무리한 수레발. 높은 볼, 볼넷입니다. 선두타자가 볼넷으로 출루합니다. 무사주자 1루. 타석에는 배상혁. 첫 타석에 2루타가 있었습니다. 1루 주자 도루 성공으로 무사주자 2루. 배상혁 쳤습니다. 그러나 내야 높이 뜬 공. 수레발 아무도 다가오지 못하게 합니다. 잡아냅니다.
저렇게 하고 놓치면 개망신이죠.
다행히 잡아내는 수레발. 아쉬워하는 배상혁. 원아웃. 타석에는 조성은 오늘 3루타를 뽑아냈습니다. 투구를 준비하는 수레발. 낮은 볼에 툭 갖다 댔습니다. 2루수 배집행 역시 잡지 못합니다. 그리고 황규인 홈인 추격하는 밴드 오브 브라더스. 홈송구를 틈타 여유있게 2루까지 진루하는 조성은 1타점 적시안타. 허탈한 웃음을 짓는 배집행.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는 말은 이제 사라져야 합니다.
타석에는 정재일. 오늘 1타수 무안타. 주자는 도루 성공해서 3루. 쳤습니다. 외야 높이 떠가는 타구. 중견수 광팔이 자리 잡습니다. 아웃. 그리고 3루 주자 태그업. 다시 한 점 추가하는 밴드 오브 브라더스. 타석에는 오세영. 교체 출전으로 오늘 첫 타석. 수레발 상대합니다. 몸쪽 슬라이더. 스윙. 바깥쪽 슬라이더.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쉬워하는 오세영. 2실점을 했지만 더 이상 실점을 막아낸 수레발. 한결같은 허접 수비를 보여준 배집행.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4회 초 아가리파이터스 선두타자는 협인성. 밴드 오브 브라더스 투수는 정재일. 쳤습니다. 유격수 정면 타구. 유격수 김지만 잡아서 1루 송구. 그러나 어이없는 송구. 유격수 실책으로 무사주자 1루. 타석에는 5번 타자 제이성. 오늘 2타수 1안타. 안타는 2루타. 쳤습니다. 우익수 방면.
세이프.
우익수 어깨가 좋아요. 위험했습니다.
협인성은 3루까지 무사주자 1, 3루. 타석에는 윤계산. 오늘 2타수 1안타 2출루. 투수 정재일 집중합니다. 쳤습니다. 2루수 이정호 다리 사이로 빠지며 중전안타. 협인성 홈인. 제이성도 홈인. 2타점 안타. 다시 도망가는 아가리파이터스. 타석에는 영견마. 오늘 2타수 1안타. 그것도 동점을 만들어낸 안타. 높은 볼에 방망이 나갑니다. 내야 높이 뜬 타구. 투수 정재일 마운드에서 잡아냅니다. 원아웃. 타석에는 루루찡. 오늘 삼진만 2개. 초구 파울. 또다시 파울. 조금씩 맞추기 시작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아웃. 아쉬워하는 루루찡.
살짝 빡친 것 같아요.
타석에는 배지팽. 오늘 무안타. 실책으로 출루 한번 했습니다. 쳤습니다. 다시 유격수 앞땅볼. 유격수 김지만 엉거주춤. 왕년 100m 11초 배지팽. 세이프. 그 사이 윤계산 홈인. 다시 점수를 추가하는 아가리파이터스.
배지팽 운이 참 좋아요.
웃음기가 사라진 김지만, 그리고 자신의 실수를 책임지기 위해 마운드로 올라섭니다. 밴드 오브 브라더스 세 번째 투수 김지만. 타석에는 광팔이 바뀐 투수를 상대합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투수 김지만 쳤습니다. 절대로 밀어친 타구. 우익수 방면 안타.
우익수 어깨 좋죠.
홈까지 택배 송구. 배지팽 들어오지 못합니다. 우익수 오세영 실점을 막습니다. 투아웃 주자 1, 3루. 1루의 광팔이, 3루의 배지팽, 타석에는 동동구. 오늘 3타수 2안타 맹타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광팔이는 역시 도루 시도. 그리고 당연히 성공합니다. 타석의 동동구. 쳤습니다. 제대로 맞춘 타구. 센터를 가릅니다. 배지팽 홈인. 발빠른 광팔이도 홈인. 2타점 중전안타.
동동구 은평리그에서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리고 타석에는 수레발. 오늘 아직까지 안타가 없습니다. 투수 김지만 수레발 상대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또다시 헛스윙. 스윙 삼진 아웃. 3아웃 잔루 2루.
자세가 높아요. 무게중심을 이동하며 하체와 허리를 유연하게 사용하는 스윙이 되어야 하는데
현재 스코어 14대8. 밴드 오브 브라더스 선두타자 김준겸. 수레발 상대합니다. 쳤습니다. 그러나 2루수 배지팽 정면. 엉거주춤 허접한 자세지만 다행히 아웃. 원아웃. 타석에는 2번 타자 이정호. 오늘 무안타. 수레발 포수 동동구와 사인 교환 완료했습니다. 볼 완전히 빠집니다. 볼넷. 원아웃 이후 1루 베이스가 채워집니다. 1사 주자 1루. 타석에는 김지만. 오늘 2루타가 있었습니다.
쳤습니다. 좌익수 루루찡 방면. 루루찡 잡지 못하고 타구는 담장까지. 그래도 바로 중계 플레이를 시도하는 루루찡. 그리고 홈승부. 동동구 잡지 못하며 세이프. 김지만 또다시 1타점 2루타. 좌익수 루루찡 아쉬워합니다.
저라면 잡았을 거예요. 제가 루루찡보다 수비도 더 잘합니다.
그렇군요. 축하합니다. 타석에는 4번 타자 박주현. 수레발 상대합니다. 높았습니다. 또다시 볼넷. 1루가 채워지며 1사 주자 1, 3루. 타석에는 5번 타자 황규인. 수레발 준비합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직구 스트라이크. 백도어 슬라이더. 루킹 삼진 아웃. 투아웃. 타석에는 교체 출전한 양승만. 오늘 첫 타석 사인을 맞춘 수레발. 양승만 쳤습니다. 센터 방면. 중견수 강파리를 넘어갑니다. 3루 주자 홈인. 1루에 있던 박주현 홈인. 싹쓸이 2루타. 다시 추격하는 밴드 오브 브라더스.
밴드 오브 브라더스 분위기를 탔네요.
타석에는 임현준. 역시 교체 출전으로 오늘 첫 타석.
수레발 여기에서 분위기를 끌어야죠.
쳤습니다. 내야 높이 뜬 공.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5회 초 아가리파이터스 선두타자 협인석. 오늘 무안타. 그러나 실책으로 두 번 출루했습니다. 투수 김지만. 스윙 스트라이크. 몸쪽 스트라이크. 하이 패스트볼의 스윙. 삼진 아웃. 원아웃. 오늘 무안타로 마감하는 협인석. 타석에는 5번 타자 제이석. 오늘 3타수 2안타. 사인을 맞춘 김지만. 쳤습니다. 우중간 높이 뜬 타구. 우익수를 완전히 넘어갑니다. 그러나 우익수 어깨가 강합니다. 더 이상 진루하지 못하는 제이석.
저 정도 타구면 충분히 2루타인데 우익수가 강하네요.
그러나 곧바로 2루 도루 성공.
2루타를 친 것과 다름없습니다.
타석에는 윤계산, 투수 김지만 상대합니다. 윤계산 쳤습니다. 이번엔 좌익수 방면 큼지막한 타구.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 제이성 여유있게 홈인. 윤계산 더 이상 진루하지 못하고 1루에 멈춥니다. 그리고 타석에는 영견마.
오늘 모처럼 삼진이 없어요.
그러나 투수는 김지만. 상당히 빠른 볼을 던지는 투수. 영견마가 빠른 볼에 약하죠.
느린 볼에도 약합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트라이크. 높은 볼 참지 못하고 스윙. 드디어 삼진을 적립하는 영견마. 투아웃. 아쉬워하는 영견마. 그리고 타석에는 루루찡. 오늘 모든 타석 삼진. 영견마를 맹추격 중입니다. 투수 김지만 루루찡을 상대합니다. 한가운데 꽉 찬 스트라이크. 또다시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오늘 전타석 삼진 아웃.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5회 말 밴드 오브 브라더스 선두타자 정재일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투수는 여전히 수레발. 변화구 스트라이크. 패스트볼 스트라이크. 몸쪽에서 휘어져 들어가는 백도어 슬라이더. 낫아웃. 동동구 1루 송구. 아웃. 갈 길 바쁜 밴드 오브 브라더스 시작이 불안합니다. 타석에는 좋은 우익 수비로 실점을 막아냈던 오세영. 수레발 투구를 준비합니다. 쳤습니다. 아가리파이터스 내야 수비의 치명적 아킬레스건 배지팽을 공략한 타구. 1사 후 주자를 내보내는데 성공하는 밴드 오브 브라더스. 타석에는 1번 타자 김준겸. 오늘 안타가 없습니다. 말씀드리기 무섭게 제대로 때려낸 타구. 깨끗한 중전 안타. 1사 주자 1, 2루. 타석에는 이정호. 오늘 볼넷으로 두 번 출루했습니다. 쳤습니다. 1루수 염경마 캐치. 직접 베이스 터치 아웃. 투아웃. 오늘 염경마 수비 범위가 넓습니다. 안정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네, 그렇네요. 수비 범위도 넓은데 타석에서는 선구안 범위도 넓습니다.
주자들은 한 베이스씩 진루. 타석에는 김지만. 오늘 3타수 2안타 3타점을 올렸지만 실책 2개도 있습니다.
병주고 약점 플레이죠.
수레발 던집니다. 이런 몸에 맞는 볼, 모든 베이스가 채워집니다.
만루가 되네요. 이러면 또 모르죠. 다음 타자가 4번 타자거든요.
오늘 몸에 맞는 볼, 볼넷으로 출루했던 4번 타자 박주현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투아웃 만루, 수레발 던집니다. 이런 또 몸에 맞는 볼.
오늘 박주현 순환이네요. 두 번째 hit by pitch 볼입니다. 윤계산한테 맞고 수레발한테 맞고.
배지팽 감독 마운드로 올라옵니다. 긴장감이 감도는 밴드 오브 브라더스 더그아웃. 투아웃 풀베이스. 타석에는 오늘 안타가 없었던 황규인 들어섭니다. 집중하는 수레발. 직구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투아웃 만루 투 스트라이크. 동동구와 사인을 정한 수레발. 스윙 삼진 아웃.
윤계산을 보고 같이 슬퍼하며 그래, 우리는 모두 같이 야구를 즐기자던 아가리파이터스. 그들의 도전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이게 무슨 개망신이야!